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토피 피부염의 진짜 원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아토피하면 피부가 건조해서 생기는 단순한 피부 질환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최근 연구들은 아토피가 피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적인 염증 질환, 그리고 장내 미생물 불균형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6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아토피 소아 환자의 장내 미생물 구성을 조사했을 때 특정균, 특히 피칼리박테리움 속 일부 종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발견된 바 있습니다. 그때는 이 균이 단순히 많이 존재한다는 사실까지만 밝혀졌죠. 그런데 이번에 고려대학교 김이남 교수 연구팀이 그 의문을 풀어냈습니다. 2025년 8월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피칼리박테리움 속 일부 종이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실제로 병원성 공생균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동물 모델에서 증명했습니다. 실험에서 연구팀은 엄마쥐의 장에 이 균을 주입했어요. 그랬더니 엄마쥐에서 전신 염증이 생겼고 태어난 새끼쥐에서는 더 심한 염증 반응과 피부 병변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엄마쥐에게 식이섬유가 부족한 식단을 먹였을 때 이 효과는 훨씬 더 증폭되었습니다. 즉, 단순히 장내에 이 균이 있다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엄마의 식습관, 특히 식이섬유 섭취 여부가 자녀의 아토피 발병에 직접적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발견입니다. 왜냐하면 아토피 피부염의 근본적인 발병 메커니즘을 밝혀낸 것이기 때문이에요. 김이남 교수 연구팀의 논문 제목도 바로 이 점을 강조합니다. 산모의 피칼리박테리움 병원성 공생균과 저섬유 식단이 결합해 자녀 건강에 영향을 주고 아토피 피부염 발병에 기여한다는 뜻이죠. 결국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아토피는 피부 문제로만 볼 수 없고 엄마의 장내 미생물 환경과 식습관이 아이의 초기 면역과 피부 건강을 좌우한다는 것. 특히 임신 중 식이섬유 섭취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과학적으로 입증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연구는 아토피의 정밀 진단, 표적 치료, 그리고 예방 전략을 세우는데 큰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아토피뿐만 아니라 다른 만성 질환들도 장내 미생물은 전신 염증이라는 큰 틀에서 다시 바라봐야 한다는 새로운 관점을 열어준 셈이죠. 아토피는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다라는 사실, 이제 조금 실감 나시죠? 엄마의 장내 미생물과 식이섬유 섭취, 이 두 가지가 아이 건강의 열쇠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근거 있는 과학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